반갑습니다. summa학원에서 여러분과 국어를 같이 공부하고 있는 이다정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소설을 분석하는 세 번째 발걸음, 그래서 갈등과 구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미리 판서를 해뒀어요. 먼저 갈등의 개념부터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갈등. 자, 여기서 이 갈은 칡 할 때 갈이고, 여기서 등은 등나무 할 때 등이에요. 자, 칡과 등나무. 이것은 각각 다른 속성이 있는데, 칡은 왼쪽으로 꼬아져서 올라가고 반대로 등나무는 오른쪽으로 꼬아져서 올라간대요. 자, 이것처럼 서로 등나무, 칡나무가 얽히고 설키는 것 같은 것을 바로 갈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갈등의 소설적 개념을 같이 공부해보면요. 어떤 사건에 대한 인물의 입장, 태도가 서로 엇갈려서 대립, 충돌을 일으키는 것을 바로 갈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갈등의 종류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갈등은 먼저 내적 갈등과 외적 갈등으로 나눠볼 수 있어요. 자, 내적 갈등 같은 경우는 우리들이 매일매일 하는 거예요. 어, 나 오늘 점심으로 짜장면을 먹어야 될까? 짬뽕을 먹어야 될까? 자, 이런 사소한 고민부터 바로 내적 갈등이 되겠는데요. 소설에서는 이런 게 있어요. 소설 동의보감. 소설 동의보감을 보면 거기서 허준이 나오죠. 근데 허준이 어떤 고민을 해? 나 과거 시험을 보러 가야 하나? 아니면 병자를 더 남아서 돌봐야 하나? 이 두 가지 고민들 하고 있죠. 자, 이런 것을 바로 내적 갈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외적 갈등에 대해서 같이 볼게요. 자, 외적 갈등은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 먼저 첫 번째, 개인과 개인의 갈등을 먼저 보면 인물과 인물 간의 성격이라던가 가치관의 차이로 일어나는 대립을 말합니다. 자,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같이 봤던 소설 동백꽃에서 누가 등장하죠? 나하고 점순이가 등장해요. 그런데 점순이는 마름집 딸이고 나는 소작농 아들이야. 자, 그런데 요 점순이가 나를 좋아했어요. 나를 좋아해서 감자를 줬어. 자, 그거 생각하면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나는 그 마음도 모르고 거절을 하고 매몰차게 굴었지. 그것 때문에 둘이 닭싸움, 닭싸움으로 서로 싸우는 그런 식, 어, 싸우게 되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개인과 개인 간의 갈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개인과 사회의 갈등을 한번 같이 볼게요. 개인과 사회. 음. 자, 개인과 사회는 인물이 사회 제도나 윤리에 의하여 겪는 갈등을 말합니다. 자, 사회 제도나 윤리에 의하여 겪는 갈등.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이 같이 배웠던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여기에서 보면은 자, 어머니가 그 등장하고 사랑방 손님이 등장하죠. 자, 어머니는 과부예요, 과부. 그래서 음, 과부여서 사실 과부니까 뭐 재혼? 재혼을 하지 못하고 그럴, 그래야 될 이유는 없어요. 가능하죠. 하지만 당시 천구백삼십 년도 사회 분위기상 제가, 제가 재혼하는 걸 허락하지 않는 분위기였어요. 자, 어머니 사람으로서 다시 사랑을 하고 싶고 그런 욕망을 가지고 있어. 하지만 당시 사회적 분위기상 그거를 허락하지 않아. 자, 이런 어머니와 사회의 갈등, 이런 것이 바로 개인과 사회의 갈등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럼 개인과 운명의 갈등을 한번 같이 볼게요. 개인과 운명의 갈등은 인물이 타고난 운명에 의해서 겪는 갈등을 말하는데요. 자, 대표적인 소설이 뭐가 있냐면 김동리의 역마라는 소설이 있어요. 자, 여기서 보면 주인공이 등장해. 성기라는 주인공이 등장을 하고 그 사람 엄마로 옥화가 등장하죠. 자, 그런데 이 집에 어느 날 어떤 할아버지하고 딸이 하나 왔어. 그러고 둘은 사랑에 빠졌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음, 이 할아버지가 옥화의 아버지였고, 그럼 둘은 어떤 관계? 자매가 되는 거죠. 자, 얘가 주인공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어. 그런데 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나의 이모가 됐던 거예요. 자, 이거는 음, 뭐 누구에 의해서 벌어진 갈등도 아니고 이 사람에게 주어진 어떤 운명에 의한 갈등이야. 자, 이게 바로 개인과 운명의 갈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까지 해서 갈등과 갈등의 유형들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봤습니다. 네, 그럼 이제 사건과 구성 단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건이라고 하는 건요, 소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바로 소설에서 일어난 모든 일을 사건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사건은 그냥 아무렇게나 흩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유기적으로 조직되어 있는 것이 바로 구성이 돼요. 소설의 구성. 자, 구성의 개념과 관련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선생님과 구성 단계에 대해서 같이 볼 거예요. 근데 구성 단계가 모두 몇 가지라 그랬죠? 바로 다섯 가지가 있다고 했었습니다. 자, 발단과 전개와 위기와 절정과 결말, 이렇게 다섯 단계가 되는데요. 먼저 발단에서는 인물과 배경과 소재가 소개되죠. 그런 다음에 사건의 실마리를 보입니다. 그 다음에 전개부로 갈게요. 전개부에서는 이제 사건이 시작되며 갈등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위기, 위기 단계에선 갈등이 깊어지고 긴장감이 고조가 되는 단계. 그리고 절정은 아주 이 갈등이 최고조로 치닫는 그런 단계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결말부에서는 모든 갈등이 해소되며 사건이 마무리되는 것으로 소설이 마무리됩니다. 자, 근데 이 구성 단계를 가만히 보니까요. 아, 갈등이 어떻게 전개하냐? 갈등과 관련된 개념이라는 거 보실 수 있었어요. 자, 우리 소설 시간에 선생님 고래 한 마리를 같이 그려봤는데요. 자, 어? 바로 갈등이 보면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했다가 절정부에서 최고조를 이루고 그 다음에 결말부에서 해소가 된다. 자, 이 그림 같이 그렸던 거 기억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과 오늘 갈등과 그리고 구성 단계 다섯 가지 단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봤습니다. 음, 그럼 다음 시간 통하여서 배경과 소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며 소설에 대한 공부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